네, 안녕하십니까. 자연속난원입니다. 다들 지난 한 주 잘들 보내셨습니까? 오늘은 일월 육일 월요일입니다. 오늘도 정말 좋은 품종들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복륜화입니다. 복륜화가 아주 이쁘게 피는 개체입니다. 이 번 입변입니다. 이 개체는 명찰이 없이 꽃 확인이 안되는 개체라서 이렇게 판명상에 올려봅니다. 꽃대가 한 방 달려 있습니다. 엽성 아주 좋습니다. 다 꽃물 개체로 구입해서 키운 개체들입니다. 삼 번 주금화 주대봉입니다. 아주 이쁜 명품 주금화를 피우는 품종입니다. 주금화의 대표적인 품종 주대봉입니다. 사 번 복륜, 복륜입니다. 엽성 좋고 꽃대가 두 방이나 아주 튼실하게 달려 있습니다. 오 번 입변호입니다. 이렇게 모촉에 이렇게 호가 아주 잘 걸려 있는 개체입니다. 다음 신화 발전이 정말 기대되는 품종입니다. 신화가 자라면서 서서히 무늬를 나타내는 그런 개체입니다. 엽성이 정말 좋습니다. 육 번 엽성반물입니다. 꽃에 이렇게 색깔이 들어 있습니다. 내년에 조기 차광 잘하고 화통 처리 잘하면은 색 발현을 시킬 수 있는 개체인 것 같습니다. 잎은 전체적인 맑은 서입니다. 칠 번 호피반입니다. 호피반 무늬 아주 이쁜 개체입니다. 팔 번 중투복색 태극선입니다. 일 번 복륜화 뿌리입니다. 뿌리 상태는 정말 좋습니다. 이 번 입변 뿌리입니다. 여기처럼 분에 뭐 꽉 찰 정도로 뿌리가 박혀 있어서 이렇게 그대로 촬영합니다. 꽃대 한방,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. 삼 번 주금화 주대봉 뿌리입니다. 신화 크게 붙어있고 뿌리 뭐 가닥수 많고 생장점 다 살아있습니다. 뿌리 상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사 번 복륜 뿌리입니다. 뿌리 상태 뭐 아주 좋습니다. 꽃대도 아주 실하게 두 방 달려 있습니다. 오 번 입변호 뿌리입니다. 여기처럼 뿌리는 뭐 백 점입니다.
육 번 엽성반물 뿌리입니다. 여기서도 뭐 뿌리가 분해서 빠지지 않을 정도로 이래 넘쳐납니다. 뿌리가 이렇게. 그래서 분을 털지 못하고 촬영해 보고 있습니다. 꽃에는 색깔이 서로 있는 것 같습니다. 칠 번 호피반 뿌리입니다. 뿌리 가닥수도 많고 아주 길면서 튼실합니다. 팔 번 중투복색 태극, 태극선 뿌리입니다. 조금 안쪽으로 이렇게 탄화는 있지만 이제 아주 딱딱하면서 건강합니다. 일 번 복륜화입니다. 복륜화가 아주 이쁘게 이렇게 피가 있습니다. 모촉에는 이렇게 다 잎장마다 조금 데미지가 많아서 가격도 저렴하게 책정했습니다. 촉수는 총 세 촉입니다. 잎길이 이십사에 잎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는 뭐 전반적으로 다 좋습니다. 잎끝이 살짝살짝 조금씩 다 데미지가 있어서 가격은 삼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이 번 입변입니다. 정말 엽성 좋은 입변에 꽃대 한 방 이렇게 튼실하게 달려 있습니다. 촉수는 총 여섯 촉의 꽃대 일경입니다. 잎길이 이십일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분해서 빠지지 않을 정도로 뿌리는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. 가격은 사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삼 번 주금화 주대봉입니다. 별다른 하통 처리도 없이 전천후로 발색되는 주금화입니다. 꽃은 큰 대륜이며 진한 주홍색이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발색되는 정말 멋진 주금화입니다. 작도 아주 좋습니다.
촉수는 총 다섯 촉의 신화 하나입니다. 잎길이 이십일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뿌리도 좋고 작도 있고 데미지도 없이 아주 좋습니다. 가격은 십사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꽃대가 한방 삐리리 달리는데 이거는 개화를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습니다. 내년에 꽃대 두세 방 넘게 달 수 있는 작이 됩니다. 사 번 복륜입니다. 복륜 꽃이 꽃대가 아주 튼실하게 두 방 달려 있습니다. 이렇게 복륜 무늬도 아주 나름 잘 들었습니다. 촉수는 총 세 촉의 꽃대 이경입니다. 잎길이 이십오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는 뭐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가격은 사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오 번 입변호입니다. 이렇게 모촉에 이렇게 호무늬가 이렇게 이쁘게 잎장마다 잘 들어 있습니다. 이렇게 올 신화 쪽이 이제 서서히 발색돼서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 엽성은 정말 좋은 입변개체예요. 촉수는 총 일곱 촉입니다. 잎길이 이십칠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는 정말 너무 좋습니다. 가격은 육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육 번 입변 반물입니다. 엽성반물입니다. 꽃에 무엇보다도 이렇게 색색이 들어있습니다. 올해 꽃대 관리가 안 돼서 그렇지 제대로 관리되면은 이래 색화를 피울 것 같습니다. 잎은 전잎장이 이렇게 맑은 서입니다. 서. 또 광엽입니다. 다 잎폭이 광엽으로 아주 넓고 좋습니다. 촉수는 총 네 촉의 꽃 일경입니다. 잎길이 이십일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는 정말 좋습니다. 이렇게 뭐 막 뿌리가 튀어나올 정도로 좋습니다.
내년에 꼭 재개화 해보시기 바랍니다. 가격은 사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칠 번 호피반입니다. 호피반 무늬 발색이 이렇게 좋습니다. 이렇게 햇빛에 이렇게 조금 하면서 탄 흔적들이 조금 조금 있습니다. 이렇게 그런 아쉬운 면이 조금 있습니다. 호피반 발색 과정에서 조금 강한 햇빛을 주지 않았나 싶습니다. 촉수는 총 두 촉의 신 하나입니다. 잎길이 십칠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는 정말 좋습니다. 한 촉이 이렇게 멋지게 발색돼서 올라옵니다. 전진촉이. 가격은 팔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팔 번 중투복색 태극선입니다. 촉수는 총 네 촉의 신 하나입니다. 잎길이 십팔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는 뭐 정말 너무 좋습니다. 조금 탄화가 이렇게 안쪽으로 있어서 그렇지 뿌리는 정말 굵고 튼실합니다. 태극선 종자목으로 정말 적극 추천드립니다. 가격은 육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네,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